젤리허니빈의 마법숲 두 번째 이야기. 조랭이의 꼬리 아래 숨은 비밀. 안녕. 오늘도 마법숲에 오신 걸 환영해요. 어젯밤 니니는 별을 따라 이곳에 떨어졌고 조랭이라는 고양이와 젤리 허니빈을 만났죠. 그런데 조랭이 꼬리 아래엔 아주 오래된 비밀이 숨어 있었대요. 자, 그럼 조용히 눈을 감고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침 햇살이 마법숲에 스며들었을 때 니니는 고양이 털이 얼굴에 스치는 느낌에 눈을 떴어요.
간지러워. 조랭이 너야? 응. 오늘은 숲의 동쪽에 가볼래?
거긴 예전부터 별의 조각이 떨어졌던 곳이야. 조랭이는 말끝을 흐렸지만 니니는 호기심에 눈을 반짝이며 대답했어요.
좋아. 근데 왜 갑자기 그런 데를 가고 싶은 거야?
그냥 옛날에 자주 갔던 곳이야. 아주 오래전에. 조랭이는 니니에게 앞장서며 걷기 시작했어요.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걷는 모습은 평소보다 조금 조용했죠. 걷다가 걷다가 그들은 작은 연못 옆에 도착했어요. 연못은 투명한 수정처럼 빛나고 있었고 물속에는 별처럼 반짝이는 알갱이들이 가라앉아 있었죠.
우와, 이게 뭐야?
니니가 물었어요. 기억의 알갱이야. 여기 연못은 오래전의 기억을 가둬두는 곳이지. 조랭이는 그렇게 말하며 꼬리를 가만히 들었어요. 그 순간 그의 꼬리 끝에서 조그만 은색 종이 조각이 떨어졌어요.
어? 이건 뭐야?
니니가 조심스럽게 조각을 펴보자 그 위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기억을 잊으면 마음이 편하겠지. 하지만 마음이 비면 따뜻한 것도 잃게 돼.
이 글 조랭이 네 글씨야?
조랭이는 한참을 말없이 바라보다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옛날에 누군가에게 받은 말이야. 그리고 난 그 말을 잊으려고 했지. 조랭이는 연못을 바라보며 앉았어요. 난 이 숲에서 태어났어. 마법사 고양이였지. 하지만 내가 사랑했던 존재가 사라졌을 때 난 기억을 이 연못에 버렸어.
그게 누구였는데?
조랭이는 천천히 고개를 흔들었어요. 이젠 얼굴도 기억 안 나. 근데 니니, 넌 이상하게 그때 그 따뜻함이랑 비슷해. 니니는 아무 말 없이 조랭이 옆에 앉았어요. 그리고 살짝 조랭이의 등을 토닥였어요.
괜찮아. 기억이 돌아오지 않아도. 나는 지금의 조랭이가 좋아.
조랭이는 처음으로 웃었어요. 작고 조용한 웃음이었지만 그 웃음은 연못 위로 퍼지며 작은 별 하나를 떠오르게 만들었죠. 그 별은 물 위를 떠다니다가 조용히 하늘로 날아올랐어요. 니니는 속삭였어요.
저 별 혹시 너의 기억이야?
조랭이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마 그 중 하나. 그날 밤, 니니는 별빛이 머리맡에 내리는 걸 느끼며 잠들었어요. 조랭이의 꼬리 끝에 남아있던 작은 기억처럼 사라진 것들도 언젠가는 돌아올 수 있다는 걸 배운 하루였죠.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다음 시간엔 달콤한 설탕비가 내리지 않게 된 이유를 찾아 니니와 조랭이가 또 다른 친구를 만나러 갈 거예요. 잘 자요. 젤리허니빈의 마법숲 이야기 안녕.